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현재 거제도 날씨는 아주 포근하고 좋습니다. 현재 시간은 아침 일곱 시 정도 되었고요. 지금 저는 바닷가 쪽으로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가파통보에서 추진하는 시월 이십오일 날 마산역 인근에서 실시하는 싱글 모임에 대해서 아, 남자분 연락이 좀 오는데요. 지금 남성분 열 명, 여성분 열 명 지금 모집 중에 있는데 남성분은 다 진작 마감이 되었고요. 아, 이제 십일월 달에도 할 예정이고 계속 매달 한 번씩 할 예정입니다. 지금 남성분은 다 마감되었고 여성분이 지금 아, 한 두 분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. 자, 싱글 모임 참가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여성분, 어, 가파통보에 연락해서 참가비 십만 원 내고 참가하시면 되겠고요. 저 남성분 요번에 스펙이 좀 괜찮은 분이 꽤 있으신 것 같네요. 아, 제가 뭐 싱글 모임을 요번에 하는 것이 칠 차 싱글 모임인데요. 그동안 한 여섯 차례 모임을 해보니까 확실히 전화로, 어, 교제를 하고 만남을 갖고, 어, 하는 것보다는 직접 얼굴을 맞, 맞대고 대면하면서 본인의 이상에 가까운 분을 짝을 찾는 거라서 확실히 효과적인 측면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모임에 이렇게 참가하시는 분을 보면 다 앞가림이 되시는 분이 오시더라고요. 뭐 앞가림이 안 되고 안 되시는 분들은 오지 않고요. 여성분, 남성분 다 앞가림이 되시, 되시는 분이 오는 경향이 있어서 오셔도 뭐 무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봅니다. 아, 참가비가 십만 원인데 뭐 어떤 분은 왜 십만 원을 받느냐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. 그런 생각을 단 일 퍼센트라도 갖고 계신 분은 참가하지 않으신 게 맞고요. 아, 그 십만 원의 의미는 식사, 식사하고 그 다음에, 어, 그 다음에, 어, 또 식사를 마친 후에 다 다른 조용한 장소로 이동해서 릴레이식, 아, 릴레이식 미팅을 하고요. 그렇게 해서, 어, 이제 가장 맞는 이상형을 찾는 거거든요.
아, 뭐 인연 찾기가 쉽지는 않지만은 아, 오프라인 모임에 참가하시면 확실히 효과는 좋습니다. 뭐 쉽게 얘기해서 열 명, 열 명이면 열 명 중에 한 명을 선택하는 거다 보니까 상당히 효과가 좋은 것이죠. 그래서 본인, 어, 식사를 마치고 그 다음에 본인 소개를 하고, 그래서 맞는 분이 있으면, 어, 옆 테이블에서 같이 얘기를 좀 나누면서, 어, 본, 전화번호를, 아, 서로 주고받고 해서, 어, 연락을 취하고 만남을 갖고 그렇게 해서 사귀는 거거든요. 그래서, 아, 싱글 모임은 제가 하는 이유는 매칭 확률을 조금이라도 좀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. 사실 아, 그게 성가신 일입니다. 장소 구하는 것도 신경 써야 되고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될 일이 많습니다. 아, 뭐 또 복장을 또, 아, 뭐 단정하게 좀 입고 오셔야 되는데 그렇게 단정하게 입고 오지 않는 분이 가끔 있습니다. 여성분도 그렇고 남성분도 그렇고, 특히 남성분들은 좀 더 신중하게 복장을 좀 잘 이쁘게 정장 차림으로 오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어떤 분은 정장 차림으로 자르고 염색도 좀 하고 그렇게 해서 와야 되는데, 그렇지 않게 오신 상태에서 조금 괜찮은 여성분에게 얘기 좀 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했다가 여성분으로부터 퇴짜를 맞은 사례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뭐 스펙이 아무리 좋고 하더라도 겉모습이 단정하지 않고, 아, 그런 모습으로 여성분한테 대시하니까 여성분이 퇴짜를 놨는데요. 아, 뭐 스펙도 중요하지만은 단정한 복장을 갖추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또 여성분도 좀 복장을 좀 이쁘게 입고 오시면 되고, 어떤 분은 싱글 모임에 오기 위해서 옷까지 새로 사 입고 머리도 손질을 하고 그렇게 해서 오시는 분도 계시는데, 어떤 분은 그냥 평범한 아주 그런 복장을 입고 오셔서 여성분이 참 같은 여자라서 부끄럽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었고요. 그래서 복장은 단정하게 좀 입고 오셨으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사실 뭐 싱글 모임 온다고 뭐 다 인연 찾는 건 아니죠. 하지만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일도 아닌 것 같고요. 어떤 분은 아, 싱글 모임에 대해서 좀 불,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요. 뭐 생각은 자유니까요. 하여튼 뭐 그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날이 아니라 이성 친구를 찾기 위해 가는 거기 때문에 참가비가 비싸다 뭐 이런 얘기는 할 필요 없고요. 어, 뭐 예를 들어서 십만 원 참가비 내고 식사 제공받고 또 여러 명 여성분을 소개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인데 과연 비싸더라고 할 수 있을까요? 뭐 어떤 분은 뭐 좀 얼마를 했으면 좀 낮췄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하는데요. 그런 생각을 조금 더 가지신 분은 참가하시면 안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